잠시 물 좀 마시겠습니다, 여러분.
네.
고마워요. 여러분 즐거우세요? 자, 네, 여러분 이렇게 환복을 하고 처음 들려드린 무대는 아이고 힘드네요. <laughs> 데스티니랑 Obliviate였습니다. 어떻게 엔딩 요정 투수정 잘 잡혔나요? 오늘 그럼 무슨 컨셉이었어요, 두 분이?
뭐 했어요? 수정이 뭐 했어요?
전 그냥 몰입했다가 그 엔딩을 잡힌다는 사실을 아니까 헛 웃었는데 웃은 것까지는 안 잡힌 것 같아요.
오, 몰입했어. 어. 저는 저도 까먹고 있다가 여기 엔딩 요정입니다 써 있어서 V 했어요. 급하게.
조용했어요?
급하게 V 했어요.
귀엽다.
네, Obliviate는 사실 아쉬운 기억이 있는 곡인데요.
맞아요.
저희가 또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이 없었던 시기라서 러블리너스한테 무대를 많이 못 보여줬어요. 그렇죠?
실제로 보신 분들이 많이 없으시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가장 마지막에 활동했던 앨범이기도 해서 오늘 정말 멋지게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아쉬워요.
어, 이때 아마 앨범 설명이 기나긴 순애보의 마침표를 찍는다였거든요.
음.
음, 진짜요?
어, 네, 찍는다였어요.
네.
어, 그 활동의 마침표도 찍어버릴 뻔했지만, 뻔했지만 아니다.
아니다.
우리 나왔잖아. 그런 거 없다. 아니, 콩 이거밖에 못해? 우리 나왔다고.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좀 길긴 길었지. 저희 앞에 부른 데스티니가 또 그 정점을 찍은 노래잖아요.
네.
뭐 짝사랑, 순애보 뭐 이런 이런 게 다 전문인 게 러블리즈인 거 아시죠? 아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이별 노래가 많은 거야?
어, 잠깐만, 저 할 얘기 있어요.
깜짝이야.
오늘 윤상욱 PD님이랑 스페이스 카우보이 어, 오셨어요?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2 아버지.
진짜 그 러블리즈 감성이라는 걸 만들어준 저희의 아주 아버지, 제2 아버지 같은 분들이시잖아요.
아, 오셨구나.
네네.
네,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때 러블리즈는 아련함도 있고 또 어딘가 있을 것 같지만 절대 없는 약간 첫사랑 재질?
네. 왜 말하고 혼자 웃으세요?
왜 말하고 어이없어요?
약간 약간 저희가 첫사랑 전문 가수잖아요. 짝사랑 전문 가수잖아요.
맞아요.
네.
저희 노래가 약간 멜로디는 밝은데 가사가 다 막상 굉장히 슬퍼요.
슬펐어. 다 뭔가를 항상 그리워하고 막 애틋해하고 그랬던 거.
맞아요. 만날 수 없고 내가 먼저 좋아했는데 왜 네가 먼저 좋아해?
맞아. 왜, 그- 왜 그랬을까?
아 그리고 유일하게 러블리즈 노래가 영어가 없는 게 많대요.
약간 이런. 어, 아, 그랬나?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Close to you.
그래서 팬분이 그걸 되게 자부심 가지고 계신다고.
아, 맞아요. 우리 근데 영어 가사 진짜 많이 없어. 근데 이게 그게 있다. 우리만의 노래는 진짜 러블리즈밖에 못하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러블리즈 감성은 러블리즈밖에 못하고, 그리고 러블리너스밖에 못해.
맞아요.
뭔지 알죠?
저희 장르가 러블리즈잖아요.
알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감성에 또 한 번 빠질 수 있는 노래들을 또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좀 더 가까이 가서 불러볼까요? 네. 저희가 가까이 가겠습니다.
안 된대.
아, 안 된다고요?
왜 안 돼? 왜 안 돼?
여기서 잘 보인다. 더 잘 보인다.
너무 잘 보여요.
안녕. 너무 잘 보인다.
아, 바닥 조심하세요.
어, 진짜 잘 보인다.
진짜 잘 보여. 진짜.
다들 네 인사 다 하고
안녕. 3층도 안녕하세요.
진짜 잘 보인다.
다들 저희 잘 보이시나요? 다행이에요.
너무 잘 보여.
수정 씨. 네, 다들 준비되셨나요? 인사 다 했나요?
네.
아 죄송해요. 제 자리 여긴 줄 알았네. 에헴. <laughs> 가까이 보고 싶은 마음에. 자 그러면은 저희 또 짝사랑 전문가들 한번 불러내 봅시다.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